통과할게요. 신천지가 얘기했대죠? 여야야 할 것 없이 들어가 있다고. 맞을 겁니다. 아니, 친중의 좌우가 어딨어. 친중에. 응? 그리고 우리나라 교회 중에도 반중 못하는 교회 많습니다. 저 알고 있어요. 반중 못하는 교회 많아요. 어? 개척교회의 목적이 순수하게 해외 선교만 있지 않다는 거 저 잘 알고 있거든요. 어? 제가 이걸 다 까발리면은 엄청나게 쟤를 욕하겠지, 기독교 단체에서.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 지금도. 선거 끝날 때까지. 근데 우리나라 개척교회가 절대 선교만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공산당한테 코가 껴서 찍소리도 못한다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에? 나중에 선거 끝나면 아주 자근자근 씹어버릴 거예요. 에? 제가 3월 1일 한번 살려줬잖아? 한번 살려줬으면 나중에 한번 더 죽이기도 해야지. 어? 지금은 선거가 급하기 때문에 내두는 것 뿐이지 절대 잘했다고 보지 않거든, 나는. 어. 두고 보자고요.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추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방분권입니다. 지방분권 왜 하겠어요? 어? 중국인들 끌어들여 가지고 얘네들에게 자치 독립정부를 만듭니다. 제가 얘기했죠? 전라도 사람들 잘 들으세요. 지금 전라도 쪽에서는 통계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엉망이죠, 지금도. 대구 쪽에서 이번 17세에 걔 죽었을 때도 걔를 확진자에 넣느냐 안 넣느냐를 놓고 정치적 개입이 돼버렸죠. 결국 음성 판정을 당했지요. 확인된 게 아니라. 이런 통계가 지금 잡히고 있다고, 말도 안 되게. 요즘은 전라도 몇 명일지 모르겠네. 아직도 5명이에요? <laughs> 모르겠는데 요즘 몇 명인지 모르겠어. 내가 아까 통계를 안 봐갖고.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전라도에서 통계, 그러니까 검사를 안 한다고 해서 환자가 없는 게 아닙니다. 검사 안 해서 확진자로 등록이 안 됐을 뿐 여전히 전염은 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우리나라 전국이 다 그래요. 뭐 대구만 그런 게 아니라 전국이 똑같다고. 상황은 변하지 않아. 오히려 전라도가 더 심할 수도 있어요. 왜냐? 서울에 사는 전라도의 인구가 경상도보다 많습니다. 예전에도 얘기했을 거예요. 왜? 전라도는 농토밖에 없어가지고 밥 먹을 게 없어서 젊은 세대들이 전부 다 서울로 상경을 했어요. 그래서 서울에 살고 있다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설날 때 지방에 내려가고, 그래서 서울에서 퍼졌던 우한 폐렴이 그 시골 방문할 때 구석 곳곳까지 다 퍼졌을 거라고. 마치 우한 폐렴처럼. 우한 폐렴이 그랬잖아요. 설날 때 우한시에서 딴 데로 나가는 바람에 중국 전역에 퍼졌잖아요. 전라도도 예외 아니라니까. 근데 통계에 4명인가 5명밖에 없다고 지금 이상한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조사 안 하니까. 근데 조사를 안 한다고 해서 환자가 없는 건 아닙니다. 환자는 존재해요. 환자는 존재하는데 이 환자들이 죽을 겁니다. 지금 서울에 있는 문재인을 지지하는 문빠들, 부모님들 돌아가실 거예요. 왠지 아세요? 우한폐렴은 면역력이 약한 사람을 죽입니다. 통상적으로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나이 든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양원 같은 데서 많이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이탈리아 왜 이렇게 많이 죽어요? 이탈리아가 유럽에서 최고로 고령화돼 있어요. 그 나이 든 사람들 죽는 거라고. 어차피 죽을 사람들인데 힘이 빠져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우한폐렴에 걸리다 보니까 수명이 단축돼 버린 거야. 그러면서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죽은 거라니까 지금. 예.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당신네들이 지지한 그 대통령이 당신네 부모를 죽인다니까. 그리고 제가 얘기했죠. 이번 우한폐렴 이거 그냥 번진 것 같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지금 드는 거예요. 전라남도가 고령화가 경상도보다 심합니다. 우리나라 시골 가면 죄다 할아버지잖아요. 그렇죠? 거기 시골에 할아버지들 돌아가시면은 지금 서울에 사는 그 자식들, 그 부모님 살던 시골로 돌아갈 겁니까? 안 돌아갈 거잖아. 부모님들이 죽으면 그 집은 폐가가 된다니까. 제 말 틀려요? 서울에 사는 전라도 사람들 전라도 안 내려가요. 서울에 살지. 그럼 그 빈자리를 누가 메꿀까요? 중국인. 그 중국인들이 여기도 얘기했지만은 이번 선거 이거 내년 개헌서 제일 중요한 건 지방분권이라고 얘기하죠. 이 지방분권을 하면 누가 수혜를 보느냐? 전라남도로 들어온 중국인들입니다. 전라남도로 들어온 중국인들이 선거권을 갖는 거예요. 어? 대학교 4년제 이상 졸업하면 영주권 취득. 그렇죠? 불법 체류자로 들어와도 5년인가 10년 버티면 영주권 취득. 그리고 중간에 걸렸어도 자수하면 나갔다 다시 또 들어오게 해줘요. 또 취득할 기회를 주는 거야. 또 5억 이상 투자하면은 영주권 취득. 그리고 우한폐렴 때문에 이번에 많이 도망쳐왔죠, 중국인들. 그거 인도적 차원에서 영주권 부여. 이런 식으로 영주권을 남발한다고. 전라도가 중국 사람 땅이 됩니다. 그냥. 그러려면은 전라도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죽어 없어져야 돼. 되도록이면 빨리. 제가 심하게 말하는 것 같습니까? 어? 제가 심하게 말하는 것 같아요? 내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전라도 사람들 정신 차리라고. 이번 선거 끝나고 나면 제일 피해볼 사람은 전라도 사람이에요. 어? 대구 경북이 아니라니까. 대구 경북은 경제적으로 고립돼서 몇 번 굶고 기업 몇 개 파산되면 끝이야. 물론 이것도 심각한 거지만 전라도는 날라가요. 그리고 서울에서 문 빠져고 왜 하는 맘충들, 전라도 그 여자들 니네 부모 죽는다니까.
누가 죽이냐고? 니네 대통령이랑 짝짝구한 중국 공산당 애들이 그 빈 땅을 중국 애들이 무혈입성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 지금. 이거 안 보여? 난 이게 보이는데? 응. 지금 제가 말한 이 프로세스로 간다면 결론은 그렇게 가요. 결론은. 어? 그렇죠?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니들 잘 생각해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번 선거에서 민주당 뽑으면 어떤 일이 발생할지. 이번 민주당 선거 하는데 박옥선이를 집어넣었죠? 그 박옥선이라는 여자 원래 어디에 있었던 여자인 줄 아세요? 자유한국당입니다. 새누리당. 걔 새누리당에 있던 민주당으로 온 애예요. 걔의 목적은 뭔지 아세요? 조선족 중심의 정당을 만드는 겁니다. 어? 민주당 소속도 아니에요. 조선족 중심으로 한 정당 만드는 거. 그게 뭐예요? 송영길이가 하는 외국인 정당 가입법. 나중에 외국인 정당까지 만들려고 하는 거라고. 그래서 조선족 자체가 우리나라에서 정당을 만들고 정치 세력화하는 게 최종 목적이라니까. 그래서 이번에 민주당의 선거에서 만약에 망하잖아요? 그러면 박옥선 같은 저런 사람이 민주당의 의리 지키고 남아있을 것 같아? 또 딴 데 가버리되니까. 쟤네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예요. 조선족의 이익, 조선족의 권익이에요. 제 말 틀렸어요? 제가 말끝마다 하는 얘기가 그 얘기인데. 응? 1단계로 자유한국당을 통해서 입신을 한 거고, 2단계로 민주당으로 와갖고 국회의원 해먹고, 3단계로 독자적인 정당을 만들고 당대표가 되면 되는 거야. 단계별로 가고 있는 거라고 지금 얘네들은. 그리고 전라남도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다 늙어 없어지고 전염병으로 가고 그 빈자리를 중국인들이 메꾸면 민주당의 텃밭이라 생각했던 전라도는 조선족의 텃밭이 되는 새로운 중국 정당이 그 자리를 차지할 거예요. 대구 경북은 괜찮아요. 미래통합당이 계속 그 자리는 지킬 거야. 근데 민주당은 자리가 없어져요. 제 말 틀렸어? 응? 제 말 틀렸냐고. 민주당은 민주당의 텃밭이 사라지는 거야. 누구로 인해서? 니네들이 그렇게 빨고 좋아하는 중국인들 때문에. 이게 내 말이 맞을 텐데. 어?